전 세계가 발전하고 있지만 여전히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나라들이 있어요. 이런 사회에서는 여성의 역할이 집안을 돌보고 아이를 키우는 일에 한정되어 다른 기회를 얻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어떤 경우에는 가족들이 딸의 더 나은 미래를 바라며 약간의 지원금을 받고 조혼을 주선하기도 합니다. 한 나라에서는 이런 결혼의 대가로 한화 약 오만 원 정도의 적은 금액이 오가기도 해요. 이 영상에서는 이러한 결혼 풍습이 여전히 존재하는 열 개 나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 인도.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문화적, 민족적으로 다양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인구가 십사억 명이 넘는 이 나라는 수백 년 된 전통과 현대적인 포부가 공존하는 곳이죠. 이런 환경 속에서 결혼은 특히 시골 지역에서 현재 진행형인 성불평등을 자주 반영합니다. 영어도 유창하고 전문적인 커리어를 꿈꾸는 교육받은 젊은 여성이라도 여전히 가족의 기대라는 틀 안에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저소득 지역에서는 그녀의 결혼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경제적 지원이 그녀의 꿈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질 수 있죠. 일부 가족들은 중매 결혼을 할 때 한화로 약 사만 오천 원 정도의 소소한 지원을 받기도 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역의 많은 이들에게 결혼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절차가 되는 거죠. 연구에 따르면 외국인과 결혼하는 인도 여성의 거의 삼분의 이는 제한적인 문화 규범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런 선택을 한다고 해요. 이 여성들은 사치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존엄과 독립성을 가지고 살아갈 기회를 찾는 것입니다. 이들의 힘겨운 싸움은 아내는 항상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인도 성인이 거의 팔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광범위한 믿음 때문에 더욱 심화됩니다. 이는 세계 최대 민주주의 국가 내 성평등에 큰 격차가 있음을 보여주죠. 도시 지역의 여성 노동시장 참여율은 십 퍼센트 미만으로 능력이 있는 여성조차 괜찮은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여성들은 관계에 강한 책임감을 보이며 약 육십 퍼센트는 평생 첫 결혼을 유지합니다. 가정에서는 전문적인 세계에서나 볼 법한 기술과 규율로 살림을 관리하며 중요한 책임을 맡습니다. 출산율은 여전히 높아 문화적 기대와 가족 내 역할에 따라 여성 한 명당 평균 두 명 이상의 자녀를 낳습니다. 인도 여성들은 발리우드 영화에서 자주 비치듯 우아함과 존재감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역경을 이겨낸 이야기들이 숨어 있죠. 많은 공동체에서 재정적 어려움은 가족들이 약간의 지원금을 받고 딸의 결혼을 주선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결정은 경제적 압박과 제한된 선택지 때문에 내려지는 것입니다. 많은 현대인도 여성들에게 외국인과의 결혼은 안정뿐만 아니라 자신의 교육, 재능, 독립성이 진정으로 존중받는 삶을 살 기회를 제공합니다. 구. 불가리아. 불가리아의 스타라 자고라에서는 매년 동방정교회 사순절 첫째 토요일에 오랜 전통의 문화 행사가 열립니다. 집시 시장으로 알려진 이 행사는 칼라이지 공동체 구성원들이 모여 딸들의 결혼 상대를 찾는 축제의 장으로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져 내려온 전통입니다. 주로 십 대 후반의 젊은 여성들이 전통 의상을 입고 집안의 보석으로 치장하고 정성껏 화장을 하고 참석합니다. 그들의 어머니들은 자랑스럽게 딸과 동행하며 잠재적인 신랑감과 그 가족에게 딸을 소개하죠. 이 행사는 깊은 역사적 뿌리를 가지고 있지만 현대 유럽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곳에서 오가는 대화는 신중하며 다양한 고려사항을 포함합니다. 가족들은 결혼에 따를 수 있는 기대와 기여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그 금액은 보통 한화로 약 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이상에 이릅니다. 이러한 대화는 외모, 가족의 평판, 개인적 가치관과 같은 특징에 영향을 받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이 가족 간에 존중할 수 있고 상호 이익이 되는 합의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역사적으로 칼라이지 공동체 내의 결혼은 문화적 연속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통신이 발달하면서 많은 여성들이 이제 공동체 밖의 파트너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dating 플랫폼은 기회를 넓혀주었고 지리적 위치에 관계없이 공유된 가치를 기반으로 관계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줬죠. 불가리아 여성들은 처음에는 내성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마음이 열려있고 충실하며 관계에서 정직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따뜻하고 환영받는 가정을 만드는 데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어 가족 생활에 깊이 헌신합니다. 전통적으로는 남성이 주 수입원이라고 여기지만 많은 불가리아 여성들은 물질적인 안락함보다 정서적 유대를 우선시합니다. 불가리아가 유럽연합에 가입한 이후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지만 특히 전통적인 공동체에 속한 여성들의 경제적 기회는 여전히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해외 파트너와 관계를 맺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미래에 꾸리고자 하는 가정을 위해 더 안정적인 미래를 만드는 방법으로 여겨지곤 합니다.
팔. 중국. 중국의 결혼 시장은 과거 정책에 예상치 못한 결과로 형성되었습니다. 인구 증가를 억제하고 경제 발전을 추진하기 위해 천구백팔십 년에 시작된 한자녀 정책은 남성이 여성보다 약 삼천사백만 명 더 많은 심각한 성비 불균형을 초래했고, 이는 결혼에 대한 치열한 경쟁과 가족에 대한 재정적 압박을 가중시켰습니다. 오랫동안 아들을 선호하는 문화적 경향 때문에 오늘날 많은 젊은 남성들은 파트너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성 부족 현상은 신랑 측 가족에게 상당한 기여를 요구하는 등 결혼 조건을 더 까다롭게 만들었죠. 상하이나 베이징 같은 도시에서는 관습적인 예물로 한화 약 삼천이백만 원에서 육천오백만 원에 이르는 돈과 함께 집, 차, 화려한 축하 행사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많은 중산층 가정에게 이러한 기대는 재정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일 수 있습니다. 한편 스물일곱 살이 넘어서도 미혼인 여성들은 의학, 법률, 공학, 비즈니스와 같은 분야에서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흉노, 즉 남겨진 여자라는 딱지가 붙습니다. 많은 이들이 교육과 전문적인 성장을 우선시했지만 시대에 뒤떨어진 시각은 단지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그들의 성취를 계속해서 평가절하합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더 많은 중국 여성들이 국제적인 파트너십을 고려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상하이에서 오백사십구 명의 여성이 외국인 남성과 결혼했으며 이 숫자는 전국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들은 종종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기술을 겸비하고 있죠. 충성과 조화에 대한 유교적 가르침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고등교육을 받고 여러 언어를 구사하며 정서적으로 존중받는 평등한 관계를 추구합니다. 이혼율이 겨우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중국 여성들은 장기적인 관계에 대한 강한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해외에서 재정적인 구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과 가치가 존중받는 관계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유명 인사들조차 이러한 경향을 반영합니다. 루퍼트 머독은 웬디 덩과 결혼했고, 휴 그랜트는 팅란 홍과의 사이에 자녀를 두었으며, 램페이지, 퀸튼 잭슨은 문화 간 관계에서 받은 이해와 지지에 대해 칭찬한 바 있습니다. 증가하는 사회적, 경제적 압박 속에서 많은 중국 여성들은 국경을 넘어 더 만족스럽고 균형 잡힌 파트너십을 찾기 위해 신중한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칠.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는 말레이, 중국, 인도 문화가 교차하며 독특하고 역동적인 사회를 만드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문화적 융합은 현대화되는 국가를 헤쳐나가면서 여러 전통의 가치와 강점을 지닌 말레이시아 여성들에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쿠알라룸푸르와 같은 도시에서는 현대적인 삶이 전통 관습과 함께 번성하며 여성들은 국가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말레이시아 여성들은 외모와 가치관 모두에서 이러한 다양성을 반영합니다. 어떤 여성은 중국계의 특징을, 다른 여성은 말레이나 인도계의 배경을 보여주죠. 그들을 하나로 묶는 것은 풍부한 문화 환경에 영향을 받은 공통된 우아함, 따뜻함, 그리고 적응력입니다. 중국계 배경의 여성들은 종종 동양의 전통과 세계적인 영향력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며 국제적인 관점에 열려 있습니다. 이슬람 원칙에 따라 생활하는 말레이 여성들은 가족과 신앙에 기반을 둔 뿌리 깊은 가치와 뛰어난 가사 관리 능력을 관계에 가져옵니다. 말레이시아의 경제는 특히 도심을 중심으로 계속 성장하고 있지만 시골이나 전통적인 지역의 여성들은 여전히 제한된 전문직 기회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많은 이들이 글로벌 중매 플랫폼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한화로 약 육십오만 원 정도면 직접 만나기 전에 상세한 프로필과 충분한 소통을 통해 진정한 관계를 우선시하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의미 있는 관계를 찾는 남성들에게 말레이시아를 방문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약 이백육십만 원의 여행 및 사교 비용을 포함합니다. 하지만 그 보상은 문화적 경험 이상입니다. 전통적인 가치와 교육, 독립성, 정서적 통찰력을 겸비한 여성을 만날 기회인 것이죠. 말레이시아 여성들은 관계에 있어 차분하고 존중하는 접근 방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신뢰, 열린 소통, 상호 지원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파트너를 지지하면서도 개인적인 공간과 균형을 존중합니다. 국제적인 파트너십에 대한 관심은 종종 평등에 대한 열망을 반영합니다. 말레이시아의 더 전통적인 지역에서는 여전히 여성들이 야망보다 가족을 우선시하도록 기대받습니다. 많은 교육받은 여성들은 이제 자신의 목표를 지지하고 모든 면에서 동등하게 대우해주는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고 계신가요? 계속하기 전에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제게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앞으로 더 멋진 콘텐츠로 보답할게요.
육. 이집트. 이집트는 고대 유산이 현대의 고난과 만나고 문화적 자부심이 계속해서 여성의 역할을 형성하는 나라입니다. 이집트 여성들은 수세기의 역사에 기반한 존엄성을 지니고 있죠. 하지만 많은 지역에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일부 가족들은 필요와 제한된 기회에 영향을 받은 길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표현력이 풍부한 이목구비, 찰랑이는 검은 머리카락, 독특한 눈으로 칭송받는 이집트 여성들은 종종 클레오파트라와 같은 인물에게서 영감을 받은 미용 전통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가치는 외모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정서적 강인함과 깊은 가족에 대한 충성심으로 알려진 이집트 여성들은 종종 가정에 안정시키는 힘이 됩니다. 그들은 차분하고 사려 깊은 대화를 선호하며 침착함과 에너지를 결합하여 사교 모임에 따뜻함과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어려움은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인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빈곤선 아래에서 생활하고 있어 특히 시골 지역의 가족들은 국경을 넘는 결혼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부유한 지역에서 온 남성들이 이집트에 머무는 동안 단기 결혼을 조건으로 한화 약 이백육십만 원 정도의 재정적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실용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방문자가 떠나면 여성이 지속적인 지원 없이 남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적 보호 장치가 존재하지만 특히 외딴 지역 사회에서는 집행이 일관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많은 여성들이 물질적 이득이 아닌 존중, 동반자 관계, 그리고 공유된 가치를 찾아 국제적인 파트너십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성 역할이 개인의 독립을 제한하는 사회에서 이러한 관계는 더 균형 잡힌 삶에 대한 희망을 제공합니다. 많은 이집트 여성들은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자신의 의견에 귀 기울이며 동등하게 대우해줄 파트너를 찾습니다. 교육을 받고 여러 언어에 능통한 이 여성들은 종종 동양과 서양 문화를 모두 이해합니다. 지속적인 파트너십에 대한 그들의 헌신과 적응력, 강한 성격은 그들을 의미 있고 상호적인 관계에 준비된 사려 깊고 헌신적인 동반자로 만듭니다. 오. 베트남. 베트남은 국제연애 상대로 가장 잘 알려진 곳은 아닐지 몰라도 장기적이고 의미 있는 관계를 찾는 서양 남성들 사이에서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거의 천팔백 명의 베트남 여성이 약혼자 비자로 미국에 입국했으며 이 숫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아름다움이 첫인상일 수 있지만 베트남 여성들의 우아함, 친절함, 그리고 침착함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매끄럽고 하얀 피부, 자연스럽게 날씬한 몸매, 그리고 윤기 나는 검은 머리카락을 가진 그들의 외모는 전통과 관리를 모두 반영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일상생활에 마음 챙김과 존엄성을 가져온다는 점입니다. 균형과 책임을 강조하는 문화에서 자란 베트남 여성들은 종종 재정적으로 기여하면서도 조화로운 가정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갈등을 정서적 성숙함으로 해결하며 논쟁보다는 타협과 이해를 선호합니다. 베트남 데이트 문화의 독특한 측면 중 하나는 종종 다섯 살에서 열 살 연상의 파트너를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문제를 넘어 성숙함, 인생 경험, 정서적 안정이 지속적인 관계에 필수적이라는 문화적 시각을 반영합니다. 베트남에서 관계를 추구하는 것은 가벼운 과정이 아닙니다. 여행, 숙박, 데이트 활동을 포함한 일반적인 여행 비용은 한화 약 백만 원에서 이백육십만 원에 이르며, 이는 지속적인 유대를 형성하려는 양측의 진정한 의도를 반영합니다. 교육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여성의 문자 해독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달해 베트남 여성들은 정보에 밝고 문학, 비즈니스, 정치와 같은 다양한 주제에 걸쳐 사려 깊은 토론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지성과 인격 모두를 소중히 여기는 파트너를 찾습니다. 가족은 베트남 생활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계를 추구하며 자녀를 키우는 것을 기쁨이자 공동의 책임으로 여깁니다. 베트남과 서구 국가들의 역사적 관계는 호기심과 개방성을 키웠습니다. 많은 베트남 여성들은 국제관계를 자신들의 문화적 뿌리를 존중하면서 새로운 관점을 탐색하는 방법으로 여기며 전통과 현대적 가치 사이의 독특한 다리를 제공합니다. 사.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현대 사회에서 가장 복잡한 관계 문제 중 하나를 보여줍니다. 기술 발전과 문화적 영향력으로 유명한 고도로 발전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출산율이 급격히 감소하여 여성 한 명당 영 점 칠팔 명으로 세계 평균인 이 점 사 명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러한 인구 통계학적 변화는 전통적인 기대와 현대적 현실 사이의 긴장이 커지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한국 여성들은 종종 세련된 외모와 자기관리로 인정받으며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세계적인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단순히 아름다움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표현의 한 형태로 스킨케어, 건강관리, 패션에 투자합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여성들이 독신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높은 사회적 기대와 안전에 대한 우려 증가에 영향을 받습니다.
디지털 사생활 침해는 이천십팔 년 이천 건 이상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만 건 이상으로 급증했으며 종종 불법 촬영 및 사적인 콘텐츠 유포와 관련이 있습니다. 공공장소는 물론 사적인 공간조차 더 이상 안전하다고 여겨지지 않으면서 불신과 불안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해를 돕기보다는 일부 포럼이 적대감의 공간이 되어 목소리를 내는 여성들에게 불만이 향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역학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데이트와 결혼을 덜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여성들은 또한 성공적이고 신체적으로 완벽하며 자상하고 정서적으로 균형 잡힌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까다로운 기준을 충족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습니다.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는 데 따르는 부담감은 많은 이들이 전통적인 가족의 길을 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더 많은 한국 여성들이 존중과 평등에 기반한 국제관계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지원하는 플랫폼은 종종 한화로 약 이백만 원의 비용이 들며 진지한 후보자를 위한 여행 경비는 팔백만 원을 초과할 수 있습니다. 이 수치들은 진정성 있고 지속적인 유대를 형성하려는 헌신을 반영합니다. 주목할 만한 문화적 변화로 일부 부모들은 이제 딸들이 더 균형 잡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가능성을 인식하고 글로벌 파트너십을 추구하는 결정을 지지합니다. 한국 여성들은 높은 교육 수준, 문화적 인식, 정서적 성숙함을 이러한 관계에 가져오며 상호 존중과 진정한 동반자 관계를 추구합니다. 여러분은 한국 여성들이 국내의 전통적인 결혼 방식 대신 국제관계로 눈을 돌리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삼. 라트비아. 라트비아는 유럽에서 가장 독특한 국제관계의 길 중 하나를 제공합니다. 에스토니아와 리투아니아 사이에 위치한 이 발트해 국가는 북유럽의 우아함과 동유럽의 따뜻함을 겸비한 여성들로 유명합니다. 문화와 자연이 풍부하지만 라트비아의 경제적, 인구 통계학적 현실은 계속해서 관계 역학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라트비아 여성들은 종종 큰 키로 유명한데 많은 이들이 힐을 신으면 육 피트, 즉 약 백팔십삼 센티미터를 넘고 눈에 띄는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빛나는 피부, 금발에서 갈색에 이르는 긴 머리, 그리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하지만 그들의 매력은 외모를 넘어섭니다. 인구 통계학적 변화, 특히 남성들이 일자리를 찾아 서유럽으로 이주하면서 성비 불균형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인 관계를 맺을 현지에서의 기회를 줄였습니다. 라트비아는 독립 이후 발전을 이루었지만 특정 지역에서는 경제적 어려움과 여성을 위한 제한된 보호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많은 라트비아 여성들은 국제관계를 개인적, 직업적 성장을 위한 길로 봅니다. 이 여성들은 탈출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존중, 공유된 가치, 정서적 지원에 기반한 파트너십을 찾고 있습니다. 라트비아의 교육 시스템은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편에 속하며 세계적으로 안목이 있고 정서적으로 성숙한 다국어 구사 여성을 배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라트비아 여성들에게 육백오십 건이 약혼자 비자가 승인되었으며 평균 연령은 스물여섯 살로 장기적인 계획에 근거한 신중한 결정을 내렸음을 시사합니다. 국제중매 플랫폼은 연결을 위한 체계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비용은 일반적으로 구독료, 여행, 숙박 및 문화활동을 포함하여 한화로 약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에 이르며 양측의 진지한 관심을 반영합니다. 라트비아 여성들은 관계에서 정서적 깊이와 균형 잡힌 역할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헌신적인 파트너로서 종종 지지적이고 지속적인 가정을 꾸리면서 개인적인 목표를 계속 추구합니다. 낮은 이혼율은 이러한 파트너십의 장기적인 성공을 더욱 반영합니다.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현대 세계에서 문화적 전통이 진화하는 강력한 예를 보여줍니다. 이 나라의 가장 오래된 관습 중 하나는 로볼라로 가족 간의 존중과 화합을 상징하는 수백 년 된 풍습입니다. 역사적으로 소를 교환하는 방식이었던 로볼라는 오늘날 종종 금전적 기부의 형태를 띠며 평균적으로 한화 약 구백만 원에 달합니다. 이는 신랑의 헌신과 가족들의 공유된 가치를 보여줍니다. 이 관습은 단순히 상징적인 것이 아닙니다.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의식적인 모임을 포함하며 부부의 미래, 가족의 기대, 상호 지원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행사는 전통 음식, 이야기, 그리고 현재와 과거 세대를 연결하는 의식으로 풍성해집니다. 남아프리카 여성들은 국가 유산의 다양성을 반영합니다. 줄루 전통의 뿌리를 두든 아프리카너 배경을 가졌든 혹은 혼합된 도시 정체성을 가졌든 이 여성들은 역사적 변화와 경제적 압박에 의해 형성된 회복력을 공유합니다. 그들의 강인함은 경험과 적응하고 번영하는 방법에 대한 깊은 이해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결혼 결정은 종종 사회적, 경제적 조건에 의해 형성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십 대 초반에 결혼하며 이십 대 후반의 여성들은 현지에서 기회가 더 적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골 지역의 고용 문제는 여성들이 미래를 계획하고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평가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부에게 국제관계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이 여성들은 재정적인 탈출을 찾는 것이 아니라 평등하고 존중받는 관계를 찾고 있습니다. 아파르트헤이트부터 민주주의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경험은 더 강하고 균형 잡힌 관계에 대한 인격, 비전, 희망을 키웠습니다. 남아프리카 여성들은 글로벌 파트너십의 적응력을 가져옵니다. 세계에서 가장 다문화적인 사회 중 하나에서 자란 그들은 문화적 차이를 메우고 거리를 넘어 가족 관계를 키우는 데 능숙합니다. 그들의 가정은 종종 따뜻함, 포용성, 그리고 부부를 넘어 확장되는 강한 유대감을 반영합니다. 사랑에 대한 그들의 접근 방식은 전통과 세계적인 인식을 혼합합니다. 그들은 아름다움과 지성뿐만 아니라 깊은 충성심, 실용적인 지혜, 그리고 강하고 지속적인 유대를 구축하려는 헌신을 제공합니다. 일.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은 국제관계에 대해 가장 미묘한 관점 중 하나를 제공합니다. 산악지형과 풍부한 문화 전통으로 유명한 이 나라에서 많은 여성들은 세계에서 가장 제한적인 조건 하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글로벌 파트너십은 종종 기회일 뿐만 아니라 개인의 자유와 장기적인 안정을 향한 길이기도 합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결혼은 정서적 유대, 문화적 관습, 가족 동맹을 하나로 묶는 뿌리 깊은 전통으로 남아 있습니다. 가족들은 종종 신부 개인에게 주는 선물이 아니라 존중과 가족 지원의 상징적인 제스처로 평균 한화 약 천삼백만 원의 재정적 기여를 교환합니다. 이러한 관습은 가정과 지역사회에서 여성이 차지하는 소중한 역할을 반영합니다. 결혼 협상은 광범위하며 몇 달에 걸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여성의 성품, 교육, 가사 능력, 가족 배경에 대해 논의하는 데 여러 세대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가족 간의 지속적인 신뢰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며 결혼 성공에 필수적인 것으로 간주됩니다. 아프간 여성들은 회복력으로 존경받습니다. 많은 이들이 조용한 힘으로 갈등과 사회적 제약을 겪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들은 전통 공예, 가사 관리, 제한된 자원에도 불구하고 안락함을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그들의 문화유산은 창의성과 강한 책임감 모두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교육과 이동에 대한 제한에도 불구하고 많은 아프간 여성들은 세상에 대한 정보를 계속 접하고 있습니다. 다국어를 구사하고 문화적 호기심이 많은 그들은 대화, 특히 문화 간 관계에서 사려 깊은 관점을 제시합니다. 여성 인권에 대한 지속적인 제약을 고려할 때 많은 이들은 국제 파트너십을 교육, 전문적 성장 및 기본적 자유를 향한 현실적인 길로 봅니다. 이러한 선택은 매우 신중하게 이루어지며 안정과 존엄에 대한 깊은 열망을 반영합니다.
아프간 여성들은 진지함과 충성심으로 관계에 접근합니다. 그들의 강인함, 인내심, 헌신은 상호 존중과 공동의 목적 위에 세워진 지속적인 파트너십의 기초를 형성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야기들은 단지 충격적인 가격이나 이국적인 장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성불평등, 경제적 불균형, 그리고 존엄, 사랑, 기회를 향한 보편적인 인간의 열망에 대한 근본적인 진실을 드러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매일 자신의 재능을 사용하고 가족을 부양하며 의미 있는 방식으로 세상에 기여할 기회를 바라며 일어나는 수백만 명의 여성을 대표합니다. 그들이 한국에서 디지털 착취로부터의 탈출을 찾든, 라트비아에서 경제적 기회를 찾든, 아프가니스탄에서 기본적인 인권을 찾든, 그들의 용기는 우리의 존중과 이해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가장 놀라웠나요? 이 나라들 중 여행해본 곳이 있거나 국제 연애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전 세계 여성들이 직면한 복잡한 현실에 눈을 뜨게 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여 글로벌 헤드라인 뒤에 숨겨진 인간의 이야기를 더 많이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